미국에는 없는 전세를 제가 한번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서울 아파트 전세 평균이 한 칠억이에요.
음,
서울 아파트 전세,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이, 이 어떤, 이 어떤, 이 어떤 그 전체 평균이.
네.
자, 근데 강남으로 가잖아요. 십사억입니다.
아유.
십사억을 내고 전세를 들어가면 십사억을 어디서 구했다는 거 아니에요.
뭐, 현금일 수도 있고, 대출 낀 걸 수도 있고.
근데 대출이 얼마나 나오는지는 난 잘 모르거든요, 사실은.
네, 네, 네.
대출이 뭐 얼마나 나올까? 뭐 절반 나오나?
뭐, 원래는 육억이었다가 지금은 또 규제가 바뀌어서 또 깎였어요.
그래요? 그러면 만약에 뭐 한 삼억이라고 칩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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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자, 그럼 십억. 그게 어디 있어, 사람들 도대체. <laughs> 아니, 은행에서 융자를 끼고 십오억짜리 렌트를 들어가, 전세를 들어간다고 생각, 그것도 이 년 아니에요. 플러스 이 년에서 사 년이라고 치자고.
맞아요, 맞아요.
돈의 가치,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지는데.
응, 응, 응.
그렇잖아요. 돈이라는 게 계속 떨어지잖아, 가치는.
맞아요.
그러면 십오억짜리 집을 강남에 들어가서 전세를 들어간다. 평균, 이것도 엄청 좋은 집도 아니야. 그냥 평균 십오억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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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오억 대출 꼈어. 그럼 십억은 내가 현금으로 마련해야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십억이 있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겠죠.
대한민국 부자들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이게 말이 돼?
그래도 극소수지 않을까요?
야, 아니, 극소 너무 많잖아, 여기 지금 집들이.
근데 그 극소수가 이제 여기 강남에 다 몰려 있는 거죠.
여기에 다 몰려 있는 거야? 근데 제가 이게 뭐 말이 맞는 게, 제가 저도 느낌, 저도 느끼는 건데, 한국에 부자 많아요.
네. 많아요, 많아요.
정말 많아요. 아니, 아니 주변에 많죠, 부자.
여기에 유독 많아요.
난 정말 많아요.
뭐,
내가 제일 가난해. 아, 진짜 내가 제일 가난해. 나 빼고 다 부자야. 다 부자야, 정말. 왜 이렇게 많아? 뭐, 아니, 무슨 경기 어렵다며요. 대한민국 뭐 요즘에 경기 안 좋다며. 여러분, 여기 나가보십시오. 자리가 없어요. <laughs> 아니, 내가 얼마 전에 좀 미국에서 좀 좋은 손님이 오셔가지고 이분을 내가 좀 뭐 접대까지는 아니고 이제 한 끼 대접을 해야 돼요.
예, 예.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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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보면 좀 코스 요리 같은 거 좀, 아, 너무 비싼 거야.
어디, 어디 쪽으로 가셨는데?
여기, 여기, 여기 선릉 쪽에.
예, 예, 예.
내가 예전에 한번 가본 데, 가본 적이 있어서 딱 들어가 봤더니 가게 상호가 바뀌어 있는데 이제 비슷해요. 아, 코스인데 너무 비싼 거야. 한 삼십만 원 하는 거야, 두 당.
어, 예. 예, 예, 예.
그래갖고, 아씨, 두 당 삼십만 원씩 어떻게 써. 그래갖고, 아, 막 고민을 하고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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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돈도 없는데 삼십만, 삼십만 원 좀 크잖아. 육십만 원이야, 둘이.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이건 좀 아닌데. 근데 싶었는데, 이제 나도 또 해놓은 말이 있고, 아씨, 근데, 그럼 우리가 뭐 여기 가서 뭐 족발 먹어야 되냐?
음,
어? 이러면서 모시고 갔어, 어쨌든 결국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모시고 갈, 이제 가, 먹기는 했어요.
예약이 잡혀 있어가지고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나는 생각도 못했어. 이 비싼 집을 이렇게?
예, 예.
십일월 달까지 예약이 꽉 차 있다는 거야.
어, 요즘에 그런 코스들은 다 무조건 백 퍼센트 예약제예요.
아니 예약제인데 내가 그거를 당일날 전화한 게 아닐 거 아니에요.
예. 아,
물론 한 이 주 전인가에 전화했는데도 다 찼다는 거야. 두 달까지 다.
아,
그 부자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야 지금.
어. <laughs>
근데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결국에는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먹긴 했어. 그럼 한 명 캔슬 해가지고 뭐 틈에 들어가서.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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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맛있더라.
<laughs>
<laughs> 아니 맛이? 아 정말.
결론은 맛있었다.
아 정말 최고더라고.
<laughs> 경기가 안 좋지만 맛있었다.
아, 뭐 서비스도 너무 좋고 이렇게 조그마한 방이 이렇게 몇 개 있고 그 오픈돼 있는 방이에요.
예, 예.
방이. 그러니까 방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가운데에 이렇게 음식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둘려져 있고 여기가 이렇게 있는데 칸은 다 있지만 이쪽 면은 다, 그러니까 주방을 바라보는 쪽은 다 트여 있어.
어, 예. 네네네. 네.
그래서 만들어서 바로 방으로, 만들어서 바로 방으로, 만들어서 바로 방으로 이렇게 설명해주고 얘기해주고 금가루 뿌려주고 막 이런 음식점 기가 막히더라고요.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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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가 막혀서 참 부자들이 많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음, 음,
하여튼 뭐 어쨌든 <laughs> 얘기하니까 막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데 어쨌든 그 월세 같은 경우에 이제 한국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우리가 어 하와이에서 집을 살 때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렌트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거기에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게 어마어마합니다.
음, 음, 음.
유틸리티, 전기세가요 정확하게 한국의 열네 배 정도 됩니다.
네. 음.
전기세가요. 그러니까 이게 어, 평균적으로 두 명, 우리 두 명으로 봤을 때 한 달에 내는 돈을 만약에 뭐 물론 에어컨을 켰다 안 켰다 이렇게 이렇게 나오지만 한 사십만 원 가까이 낸다고 봐야 돼요.
네.
매달.
기본, 기본?
기본 한 이백, 한 오십 불이니까 한 사십만 원 정도는 낸다고 봐야 돼요.
응, 응, 응.
근데 그게 끝이 아니잖아요.
응, 응.
여기서 또 엄청난 게 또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
생활비?
생활비 빼고 생활비 다음 시간에 얘기하고 생활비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어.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집까지만.
아, 응, 응, 응,
자, 집 렌트 이 정도 나가죠.
응, 응,
그 다음에 유틸리티 여러분 전기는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응, 응.
전기 그 정도 나간다고 봐야 됩니다.
가스비, 가스비.
뭐 가스비도 뭐 가스비를 그냥 전기에 얹자고요.
그 정도? 어, 어, 어.
그냥 대충 얹자고요. 자, 아, 미국은 관리비가 렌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관리비? 아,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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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걸 내면 그걸로 끝이에요. 거기에 관리비에 다 렌트에 포함이 돼서 나와요.
어.
우리 한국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뭐 월세가 백만 원이다.
네네네.
그러면 관리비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나와요.
네네네.
자, 주차비가 있습니다.
아,
네. 거의 한 스팟당, 그러니까 자동차 한 대, 한 대 스팟당 한 달에 우, 한국 돈으로 최소한 한 삼십에서 사십만 원 그냥 나갑니다.
네, 네, 네. <gasps> 내가 집 렌트비를 냈는데도?
냈는데도. 그건 따로예요.
아, 와.
주차비는 따로예요. 주차비는 따로 관리해요. 삼십에서 사십만 원. 근데 차가 두 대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예, 육십만 원 나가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한 뭐 칠십 나가는 거예요. 네.
와.
그러면 전기세랑 합치면 백만 원이에요.
와.
<laughs> 백만 원, 백만 원.
오백이네, 오백.
오백.
월세까지 해서 오백이네.
오백, 오백. 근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인터넷 겁나 비쌉니다.
아, 그래요?
인터넷 비용 비싸요. 한국은 인터넷 비용 얼마입니까?
아,
한, 한 이만 원이나 아닙니까?
그죠, 한 이, 예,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삼만 원이나 아닙니까?
그 선?
그, 그쵸.
예.
최소 백 불입니다.
한 달에요?
한 달에.
와.
자, 거기다가 케이블 달아야 돼.
네.
티비 봐야 되잖아요.
네.
케이블 컴퍼니 겁나 비쌉니다. 인터넷이랑 같이 합치면 이백 봐야 돼요. 이백 불.
와.
내가 하와이안 갱스터 하면서 하와이 가자고 하는 사람인데 이거 못 가게, 이거 내가 이거 프로그램을 잘못한 것 같아 이거.
네. 네.
나도 보면서 아니 이 정도일 줄이야. 이제 이렇게 나와요.
아,
이렇게 나와요. 제가 구글 이거 웹서치 해가지고 다 본 거예요. 이렇게 나와요.
네.
여, 여기 이제 나갈 돈이 엄청 많은데 이, 이게 지금 너무 제가 좀 머리가 아파가지고 이거를 우리가 이게 또 강남, 이게 강남에는 또 학군마다 또 차이가 있고 오아후도 학군마다 다 차이가 있는데 이거 다 계산하면 머리 복잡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 예, 앞으로 우리가 이 얘기를 계속 해나갈 건데 시리즈로 좋은 게 있습니다 분명히.
아. 음, 음.
<laughs> 그 아직은 없는 거야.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좋은 게 있어. 근데 저 중요한 건 이겁니다.
예, 예.
자, 혼자 가는 사람보다, 그러니까 가족 가는 것까지는 내가 얘기 안 할게. 둘이, 네, 성인 남녀 둘이, 자, 하와이에 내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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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와이에서 렌트를 해야 돼. 그러면 여기서 내가 한번 찾아봤어요. 조금 젊은 사람이니까 좋은 데 말고 좀 안쪽으로 좀 들어가서 이렇게 한국 커뮤니티가 좀 모여도 있고 그나마 괜찮은데.
네네네. 음, 음.
그런 데에 따져도 최소 이천오백 원 내야 돼요.
한 달에?
한 달에 이천오백 불은 내야 돼요. 그러면은 자, 삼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네.
거기다가 아무래도 혼, 이게 사면 처음에는 콘도 같은 데 살아야 되거든요. 가정집, 개인집을 렌트를 하면 나가는 부수적인 돈들이 너무 많아요.
음,
막 잔디 깎아야 되지, 뭐, 뭐 이거 수리해야 되지, 저거 수리해야 되지, 그럼 수리비 들지.
음,
이러니까 그냥 주인이 있는 렌트를 들어가는 게 맞아요. 조그만한 이런, 이런 아파트는 콘도 같은 데 이런 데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데, 이런 데. 근데 이게 이 건물 자체가 안쪽에 있는 거지.
음, 음.
그러면, 그, 그러면 삼천 불이에요. 자, 거기다가, 어, 주차비, 그 다음에 전기세, 그 다음에 인터넷, 이거 합치면 이거 백 불 플러스가 된다고 봐야 돼요.
네, 네, 네. 네, 인터넷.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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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이제 한 사백만 원 정도 가까이 매달 아무것도 안 하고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 사백만 원이 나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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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달.
둘이 갔을 때.
둘이 갔을 때.
네,
그러면은 자르면 이백, 이백씩 내야 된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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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달에. 자, 그러면 우리가 얼마를 벌어야 되겠어, 도대체.
한 달에요?
한 달에.
여기 가서?
여기 가서. 그러니까 미국은 어떤 시스템이냐면 한 명이 버는 걸로 전부 다 이 돈으로 들어가요.
아, 아, 그럼 한 명은 안 벌어요?
아니죠. 두 명이 무조건 번다고 생각하고 한 명의 돈은 무조건 렌트, 이 그냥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을 한 명이 책임지는 거야.
예, 예, 예. 아, 다 나가는구나. 예, 예, 예.
근데 사람 인생이 그렇지 않잖아. 아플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고 그러면 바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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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웃.
그죠, 그죠, 그죠. 아웃, 아웃.
그 가지 말라는 거예요?
아, 근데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작전이 이거죠. 가야 되는데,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laughs>
이렇게 비싼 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너무 당연한 겁니까? 사람들이 왜 강남에 오겠어요? 찬스가 많고 사람들이 모여있고 일자리, 그럼, 그러면 왜 하와이가 이런 인기가 있냐는 거예요, 왜?
그죠. 그쵸. 일자리 풍부하고. 음,
그게 안 맞으면 하와이를 사람들이 가지 않아요.
음, 음.
제주도 가서 살지 뭐하러.
맞아요.
그 이유는 나중에 얘기할 겁니다.
음,
근데 이걸 호혜하는 분명한 이유들이 있어요, 당연히.
음,
비교할 수 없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자식을 키우는 사람, 솔로로 가는 사람, 신혼여행을 가서 거기서 그냥 사는 사람, 학교 다니는 사람, 모든 것들을 충족시키는 도시가 바로 이 도시예요. 전 이 도시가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가 그래서 하와이에서 벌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게 키입니다.
음, 음,
키는 제가 이걸 얘기하는 이유의 본질은 어떤 거냐면, 우리가 여기 가서 쓸 생각을 하지 말고 이 도시에서 벌자는 거예요.
음, 음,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음,
제가 앞으로 그 얘기를 해나갈 겁니다.
음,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이천삼십 년에 갈 거 아닙니까? 이천이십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구 년, 십 년, 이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은 우리가 하와이에 대해서 공부를 해나가는 그 첫 번째 스텝은 이제 우리가 미국을 좀 알고 하와이를 좀 알고, 그 다음에 차는 이제 우리가 이제 자, 직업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음, 음,
그 직업을 준비하는 기간을 한 이 년 정도 보고, 그, 그렇죠.
음, 음, 충분해요, 충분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천이십구 년과 이천삼십 년은 어느 동네에 어느 집에 어떻게 렌트해서 살 것이냐. 그래서 내년에 저희가 저희 직원들과 함께 하와이를 갈 겁니다.
오, 음, 음.
네, 하와이를 가서 부동산 리얼 에스테이트 만나고 집도 좀 찍고, 아, 이게 지금 얼마짜리더라 이런 것도 좀 보고, 그 맥도날드 햄버거 열나 비싼 거 그것도 좀 <laughs> 먹어보고, 여기가 와이키키 해변인데 여기에 테이블을 땅 하니 꽂아놓고 여기서 방송도 하고 라이브로 저희가 이런 계획들을 세우고 있다.
오, 오, 오,
이런 큰 플랜이 있다 라는 것들을 말씀드리고, 오늘은 좀 맛보기로 이 집 얘기를 해봤는데 어땠습니까?
음, 음.
좀 무지막지하죠?
오, 생각보다 많이 들어서 살짝 놀랐어요, 지금.
잘 몰라.
살짝.
장난 아니야. 이게, 이게 공짜가 아니야.
예, 예뻐 보이지 않는데요, 이제.
<laughs> 맞아, 맞아. 예뻐 보이지 않지.
오백, 천, 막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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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여기는 이런 애들도 연봉이 기본적으로 일억이 넘는 거예요.
어,
안 그러면 살 수가 없어. 어떻게 살겠어, 여기서.
대단한, 대단하신 분들이었네. 네.
하와이에서 먹고 사는 사람들 있잖아. 한국 분들도 많이 대단한 분들.
네, 네, 네.
보통 분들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하와이 사람, 오, 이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야. 아니, 요즘에 뭐 캘리포니아 산다고 엘에이 한인타운 살아요.
어,
오, 이런 게 누가 있어.
그니까요.
요즘에 누가 그래? 아, 저 뭐, 저 뉴욕 살아요.
어, 어,
뭐, 그지, 그지, 그, 저 그지들 많고, 그, 복잡하고. 근데 하와이 산다 그러면, 오, 아, 하와이 사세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아, 저 하와이에서 비즈니스도 하고요. 하와이에서 거기 가족들 같이 삽니다.
오,
오, 이렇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 이유입니다. 이 보십시오.
어, 이거 누구 걸까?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구나 다 주인이.
이 요트는 누구 걸까? <laughs>
이거 봐봐. 그냥 걸어서 집에서 나오면 바다야. 태평양. 이 봐봐, 얘네들 옷차림이 다 이래. 그냥 벗고 다녀 그냥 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운동 열심히 해야겠다.
네, 운동 열심히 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도 열심히 여러분들 몸 관리도 잘하시고 이 해변을 우리가 한번 다 같이 이렇게 손잡고 걷는 날을 한번 상상을 해보고요.
음, 음, 음.
자, 오늘 하와이안 갱스터는 저희가 집에 대한 이야기. 어, 다음 시간에는 이 하와이의 어떤 살인적인 또 뭐 어떤 뭐랄까요, 이 집세 빼놓고 나머지 생활비에 대한 얘기.
생활비. 음, 음.
하와이의 생활비가 강남 쪽하고 그 뭐 레스토랑의 비용이라든가 뭐 맥도날드라든가 계란이라든가 우유 같은 거 이런 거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비교를 해서 다음 주에는 생활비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 그 다음 주는 뭐 학군에 대한 얘기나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저희가 서울하고 비교를 하지만, 마지막에 어쨌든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만한 왜 이렇게 하와이가 비싼지는 제가 여러분들을 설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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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어, 함께 해주신 우리 조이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 다음 주에 더 재미있고 더 섹시하고 더 즐거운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좋아요.
고맙습니다. 좋습니다.